왜 없냐?
음, 뭐야?
휴건.
씨발 이 새끼 왜 죽었어?
원래 관리자 역할이 있는데.
아야야 미친 새끼야. 아이 미친 새끼야.
짠!
짠.
짠!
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B.
도대체 왜 난 십구 통봉밖에 안 보이죠?
맛있는 거 보이지? 당신 추만 빼볼까 한번?
네?
안정하니까.
이건가요? 이 채팅?
어떤 거?
추천에 있는데요?
에? 아 그렇네? 왜 이러냐? 그 X X X X 그 추천 그
잠깐만 뭐 하려 했지?
One enemy remaining.
됐다 다운 됐다 다운.
괜찮아, 괜찮아.
오 shit.
One enemy. Spike planted.
오늘도 잡을라.
One enemy remaining.
야, 오늘 피, 오늘 피.
야메떼! 잘 가라.
오이 스카이요.
야, A main에 소바 드론 보였어.
여기 스파이크거든? 야, 여기 스파이크야, 스파이크.
기다려봐.
아니, 애초에 소바가 B에 있어. 야, 나 안에도 오!
스파이크 drop이야. 나 딸피야, 둘 다 개딸피. 야, 얘 백사십이, 백사십이, 백사십이.
우클 우클 다리 한 방만.
이게 있으면 앵글 어드밴티지가.
thirty seconds left.
Nice.
야, 앵그리하네. 쭈!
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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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잠깐만 내려간다 이제 보시면.
아, main에서 버틸게.
어, 나, 나 왜, 나 왜 칼.
이러고지 말고. 뭐 엄마한테 말해. 네가 계속 그랬잖아.
아니
아, 지금 뭔가 이상해.
가자.
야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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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나 뽀삐 굴려줄게.
뭐, 뭐,
잘해, 뽀삐.
백이십 아니 앉아서 쏘지.
Enemy remaining.
어? 저 내 거. 아 진짜.